안녕하세요. 계동 일 번지 윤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양대학교 꼭 가야 하는 이유 top 쓰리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계동 일 번지가 한양대학교에 직접 가보고 느낀 점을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한양대학교 장점하면 많이들 이걸 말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한양대학교에 꼭 가야 하는 이유, 바로 공과대학입니다. 삼 대 명문대학이라고 꼽히는 스카이에 이어 공과대학으로는 그에 준하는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이 관련 분야에서 높은 위치에 포진하고 있고 벤처 기업가로 이름을 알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입학생도 너무 많아서 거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학생이 공과대학 신입생이라고 하는데요. 규모가 너무 커서 공대를 다섯 개로 나누었다니 정말 놀랍죠? 예시로 일 공대는 건축, 이 공대는 전자전기 등으로 나누어 놓았다고 합니다. 한양대학교를 방문했을 때 공과대학이 가장 눈에 잘 띄더라고요. 한양대가 자랑하는 대한민국 일 퍼센트를 위한 일곱 개의 학과들. 두 번째로 한양대학교에 가야 하는 이유는 한양대학 다이아몬드 세븐입니다. 다이아몬드 세븐 학과는 한양대가 현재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학과들로 파이낸스 경영학과, 정책학과, 행정학과, 융합전자공학부, 컴퓨터 소프트웨어학부, 에너지공학과, 미래자동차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양대가 공과대학을 중요시하는 경향을 여기서도 엿볼 수 있네요. 이 학과에 들어가면 입학과 동시에 엄청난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입학금 면제, 전액 장학금 지원, 심지어 인문계열은 사 년 전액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각종 고시반에 입반할 수 있는 우선권이 부여되고 산학협력 기업의 취업 시 연계가 됩니다. 국내의 유명 대기업인 엘지나 삼성에서 기업 장학금을 받으면 백 퍼센트 취업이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한 혜택이 아닐 수 없겠죠? 세 번째로 한양대학교에 꼭 가야 하는 이유는 캠퍼스입니다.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는 서울 성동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호선이 학교를 관통하고 있고 또한 서울 캠퍼스가 위치한 왕십리 부근은 서울 중심에 위치해 지하철을 이용하면 도심 어디라도 빠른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양대학교 학생의 통학을 말할 때 빠질 수 없는 치트키 같은 존재가 있는데요. 서울대 입구역 같은 학교역과 달리 한양대에는 정말 학교역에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캠퍼스 안에 역이 위치한 구조로 한양대생들의 통화 시간을 구-, 줄여주는 고마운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한양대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희가 직접 한양대생에게 들은 에피소드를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캠퍼스가 산에 위치한 한양대의 특성상 계단이 매우 많다는 것인데요. 계단이 하도 많다 보니 팔십팔 계단이라고 불리는 계단의 에피소드가 있다고 합니다. 계단 왼쪽에는 애국, 오른쪽에는 한양이 쓰여 있는데 애국으로 올라가면 A 학점, 한양으로 올라가면 F 학점을 맞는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꼭 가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저희의 또 다른 콘텐츠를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를 클릭해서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다양한 궁금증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계동 일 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